그 시절 하창봉. 이게 딱 진짜 한 칠, 팔 년 전에 썼던 화석 같은 덱입니다. 가볼까요? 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번 글로벌 토너먼트는 백구 등. 한 판만 이겼어도 두 자리 배치인데 아까비. 자, 좋습니다. 오늘 드디어 레트로 로얄 추억팔이 모드가 열렸습니다. 우와, 못 쓰는 카드들 존나 많다. 타워 카드, 신규 카드, 챔피언, 진화 카드도 못 쓰죠. 일단은 제가 몇 개 준비해봤거든요. 지금 기베무가 바통을 못 쓰기 때문에 좀 애매하거든. 그래서 볼무빙, 게다가 지금 일드도 없어. 일드도 못 쓰기 때문에 인드의 그런 포텐셜, 저는 이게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왜 그러냐면 이 레트로 하면은 순호도 진짜 많을 거거든. 지금 레트로 로얄을 관통하는 덱이야, 볼무빙은. 봐봐, 호그라이더 천지라니까. 에. 이래서 볼무빙 써야 돼. 인정하시죠? 사람들 생각이 다 비슷하거든. 근데 그 시절 토네이도는 재앙 그 자체였어. 토네이도 전성시대. 지금 토네이도가 미풍이라면 그때는 태풍이었지. 명함도 못 내민다. 바통 전의 시절이에요. 그래서 바통은 못 쓰기 때문에 기베무 자체가 안 되거든. 그래서 볼무빙이 좋지 않을까. 자, 아주 맛있게 먹어주고요.
자, 볼무빙은 시간이 흐를수록 세집니다. 아주 강력해져요. 그래서 시간이 흐를수록 강력해진다. 이제 볼무빙의 시간이 왔다. 와버렸다. 이걸 레트로 로얄 무덤 밭이 될 수도 있겠는데? 너무 좋은데? 예. 스노우 웨슴. 지금 덱이 너무 좋기 때문에 너무 시시해. 그래서 셀프 핸디캡을 좀 모래주머니를 찾게요. 그 시절 하창봉. 이게 딱 진짜 한 칠, 팔 년 전에 썼던 화석 같은 덱입니다. 가볼까요? 번개가 그나마 좀 낫죠. 건물 뚫으려면은. 이 시절은 건물이 좀 무서웠거든. 야, 몽크 있었으면 자이언트 개뚜까 패는데 몽크의 부재가 좀 아쉽긴 하다. 학익진 오랜만이죠. 쌍프린스, 아우 쉣. 야, 야, 야. 이 덱의 유일한 약점이 무덤 마법인데 하필 무덤 마법을 만나버렸네. 이것도. 자무. 그나마 다행인 건 톤의 무덤 마법이 아니, 어이구. 근본인데? 근본 자무인데? 자, 요거는 킹타워를 깨워주죠. 무덤인 거 확인했으니까 아주 야무질 것 같다. 이러면 상대방 좋아 죽겠죠.
그 당시는 이런 토네이도 활용이 진짜 센세이셔널 했다고. 여러분들. 지금이야 뭐 다 누구나 하는 스킬이지만, 그죠? Let's go. 자, 해골군대. 맛없는데 이거? 오히려 기베모가 없어가지고 어 괜찮을 수도? 호창봉이? 자, 자 이렇게 되면 딸깍! 재밌긴 하네요. 뭔가 추억팔이 되네. 저거는 순호 같은데? 사실 호창봉이 순호한테 좀 약하거든. 어. 그래서 레트로 로얄 모드에서는 좀 메인으로 쓰기가 애매해. 순호가 엄청 많을 것 같거든. 뭔가 점수를 제대로 올려야 된다면 볼무빙이 좋지 않을까. 자, 요거는 한번 맛있게 들어가 볼까요? 그죠? 원래 일 분 타이밍 되기 전에 번개 쓰면 애매하긴 한데 지금은 코스트 차이가 많이 나니까 나쁘지 않았다. 딸깍!
자, 바로 야무지게 때려주고요. 번개질은 오랜만이다. 야. 자, 통나무 빠졌죠? 딸깍! 반응 상당히 좋았고. 자, 슬로우. 자, 이제 여기서는 공격턴 한번 왔죠? 원 플러스 원 상당히 좋고요. 그래도 되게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 시절 하창봉. 지금 베이비퐁으로 못하지. 지금 레벨 보정이 안 되는데. 와, 또 스노야? 어, 뭐냐? 아, 이러면 진짜 볼무빙 들어야 되는데? 아, 스노가 너무 많다. 자, 이건 들어가자. 원 플러스 원 먹으러 가자. 원 플러스 원. 자, 그러면 이제 토네이도로 보여줘야겠죠. 통나무 빠졌으니까 점프까지, 통나무까지. 이게 옛날 하창봉 운영이었거든. 음. 어차피 누적들 싸움 들어가면은 번개가 있어서 좀 유리하거든요. 자, 이제 통나무는 안 빼죠. 뺐죠. 뺐죠. 바로 피해가지고 팝을 빠졌죠. 이러면 코스트 이득을 몇 개나 본 거야. 못 참지. 바로 들어가야지. 바로 들어가야지. 자, 이거는 안 때려도 됩니다. 충분해요.
자, 여기서 해골로 재미 봐주고 이거죠. 자, 다시 팝을 빠졌으니까 호번 빠빠 Let's go! 이 맛이다. 레트로 로얄에 나오는 덱들이 그냥 전체적으로 밍밍해 이거. 어. 간이 덜 된 느낌이야. 재미보다는 추억팔이도 좀 하고 청정구역에서 좀 플레이를 한다, 힐링한다, 뭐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어, 골렘까지 한번 써봅시다. 자, 요렇게 한번 가볼까요? 음. 자, 요런 느낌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골번덱. 자, 지진이 없기 때문에 정제소가 과연 활약을 해줄 것인가? 이제 정제소 들었을 때 지진 나오면 좀 암울하거든. 자, 세 자리 만났고요. 자, 이제부터 훈수는 글토 삼십 승 이상부터 하세요. 아시겠죠? 네. 글토 삼십 승 이상부터 훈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나왔다. 야, 저 근본인데. 가보자. 가보자. 야, 이십구 승이랑 삼십 승은 천지 차이야. 진짜로. 오! 하지만 어떡하지? 너 잣됐는데? 이게 정제소 스노우볼이거든. 옛날에는 지진 그런 거 없었어. 그죠? 옛날에는 지진 그런 거 없었다고. 자, 이렇게 정제소에 독을 깔게 되면 상대방은 뭐에 노출이 된다? 악마에 노출이 된다. 자, 반대쪽 찌를 수도 있습니다. 오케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렇죠. 독을 저기 뺄 수밖에 없죠. 음. 이러면 상대방 턴 하나가 먹히는 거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는 수비 좀 합시다. 독 빠졌으니까. 힘이 좀 빠졌을 거예요. 그죠? 미니페카를 누가 이겨. 일단 오늘 레트로 로얄 첫날 플레이를 좀 해봤는데 여러분들은 어때요? 좀 삼삼하죠? 그러니까 그 자극적인 맛이 없지, 그지? 근데 옛날 추억이 조금은 좀 회상이 돼요. 그리고 좀 신선하다. 플레이가 깨끗하다. 뒤질 로켓병 없어서 좋다. <laughs> 아, 그거는 인정. 로켓병 싫어하시는 분들은 진짜 클린하겠다. 오늘은 잠깐 맛만 봤고, 지금은 오늘 첫날이라서 좀 덱들이 다들 거기서 거기에요. 근데 아마 시간이 좀 지나면은 레트로 로얄도 덱도 조금 다양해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아마 컨텐츠가 조금 더 많이 나올 것 같고, 경쟁전 모드도 있으니까 앞으로 레트로 로얄
랭킹 푸시까지 한번 가보도록.